아니, 제가 원래 하체 비만이거든요.
엄마 딸이라 그러는데 어떡해요. 엄마 모델 해도 되겠지 않니? 엄마 이제 너 빵꾸난 거 매니큐어칠해서 안 신을 거야.
아, 버려, 버려, 버려. <laughs> 그런 거 버려. 짜란! 내 엄마를 위해서 내 겨울 최애템을 준비했어.
<laughs> 엄마를 위한 거 맞지?
<laughs> 어, 열어봐.
엄마가 그냥 뭐 스타킹 아니야? 까만 겨울 스타킹?
따뜻하고 그다음에 약간 이렇게 보정도 되는? 압박 스타킹이라고 하면은 아가씨들만 신을 것 같고 막 그런데 이거는 안 그래. 엄마가 신어도 되게 편할걸?
아, 또 피 안 통하는 거 아니야. 아줌마들은 틀려.
아니, 아니라고!
아가씨랑 아줌마는 틀리다니까. 조금만 압박되면 엄마 배 아파.
이게 되게 잘 늘어난다? 여기 잡아봐.
잡아?
그쵸? 어, 잡아봐. 잠깐만.
<laughs>
<laughs> 엄청 잘 늘어나지?
많이 늘어나네.
그치? 이게 엄청.
안에 또 있네.
응, 여기 이렇게 하나, 둘, 이렇게 두 겹. 이중인 거를 보여줄게. 여기 하나, 여기 둘, 이렇게 두 개.
그렇다고 또 그걸 자르고.
봐봐. 하, 이게 또 올 풀림 방지도 된다? 봐봐. 샹. 올 안 풀렸지?
우리 선이가 신기한 거 신은 거는 맞네. 어? 근데 엄마는 좀 따뜻한 거보다 아줌마라 막 이런데 좀 허벅지하고 뱃살 같은 데도 보정이 좀 될래나?
응. 배꼽까지 올라오잖아.
배꼽까지?
한번 입고 와봐.
알았어, 한번 신어보고 올게, 엄마.
아니, 그거 <laughs> 왜 가지가 자른 거 왜 가지가. <laughs> 이거 새 거 가져가야지.
알았어. 엄마 한번 신어보고 올게.
<laughs> 저 처음 신었을 때 완전 신세계였단 말이에요. 아, 이거 어떻게 이거 두 겹을. 뭐야?
괜찮아?
뱃살 어디 갔어?
야, 이거 생각보다 너무 괜찮다.
어. 괜찮아?
부드럽고 막 갑자기 너무 날씬해진 것 같아. 요가 끝나고 온 것 같아 막.
자신감 뿜뿜이야? <laughs> 쏙 들어갔네. 허리가 쏙 들어갔어.
그래? 그래 보여?
어. <laughs>
야, 모임에 가면 야, 엄마 또 응? 네 덕 봤다고 막 그런 말 할 것 같아.
우리 엄마 되게 좋아하는데.
부드러워. 그리고 따뜻하니까 선이야. 일단 따뜻하니까 엄마 롱부츠 안 신어도 되겠어.
어. 응.
엄마 그 롱부츠 신으면 막 종아리가 더 굵어 보였는데 아니 이거 신어도 되겠어.
응.
너무 너무 따뜻해.
괜찮아? <laughs>
생각해보니까 너만 이런 거 좋은 거 신었냐?
아, 그러니까 내가 하나 준다 그랬잖아.
야, 엄마 이제 너 빵꾸난 거 매니큐어칠해서 안 신을 거야.
오. 아, 버려, 버려, 버려. <laughs> 그런 거 버려.
아니,